대한민국 장 건강을 이끌어온 메가히트 브랜드 장쾌력. 2,500만 포 판매됐던 그 저력 그대로, 수많은 고객님이 선택해주셨던 그 위력 그대로.
정말 많은 분들이 섭취하시고 열광하셨던 바로 그 장쾌력이 새롭게 장쾌력 프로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상쾌하게 쾌변하자.
와.
시원해.
아이고, 아주 살맛 나네.
새로워진 뉴 장쾌력 프로.
얼마나 달라졌는지 직접 확인해 보세요. 함량을 더 늘렸습니다.
차전자피 식이섬유 무려 무려 85%. 차전자피 식이섬유 4000mg에서 7239mg 약 2배 증가. 부풀어라 부풀어라. 물과 만나 최대 40배 팽창. 소화되지 않고 수분을 흡수하고 팽창시켜 장에 있는 변을 배출, 배출.
기능성 원료인 차전자피 식이섬유 인체 적용 시험 결과 배변의 빈도 증가, 배변 시 통증 감소, 변의 무게 증가, 변의 경도 감소가 확인됐습니다.
배변이 힘들 땐 하루 단 두 포. 장쾌한 즐거움. 장쾌하게 시원하게 쾌변하자. 최신상 함량 up 장쾌력 슬림.
중년의 고민, 배변. 중년의 또 하나의 고민, 콜레스테롤. 이제는 두 가지를 단 하나로 도와드립니다.
중년 이상 누구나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콜레스테롤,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성 더블 이종 기능성 건강기능식품. 차전자피 식이섬유, 톳, 파래, 다시마 발효 분말, 락토바실러스, 비피도박테리움 등 프로바이오틱스 19종 함유. 분말이 아닌 섭취가 편한 환타입. 언제 어디서나 good! 묵직하고 답답하고 배변이 어렵고 오래 걸리고 실패. 오늘도 실패.
화장실을 못 가니까 너무 답답해요.
아휴, 장이 더부룩한 게 너무 힘들어요.
내일도 실패하시겠습니까?
아우, 안 돼요, 안 돼. 이제는 장쾌력 프로 드셔야죠. 채소는 많이 안 드시고 장 운동력도 떨어지기 쉬운 나이. 화장실 가는 게 정말 일이죠?
이제는 고민 말고 매일 두 포 차전자피 식이섬유 풍부하게 보충해 주세요.
물과 만나 무려 40배의 팽창력. 소화되지 않고 수분을 흡수하고 팽창시켜 변의 무게를 증가시키고 변을 부드럽게, 장에 있는 변을 배출, 장운동 촉진시켜 대변 관리. 4050, 6070, 8090. 장 건강을 위해 기운차게, 상쾌하게 쾌변하자. 화장실 해피엔딩을 위해 쾌변은 장쾌력 프로.
아유, 화장실에서 배변이 힘이 들었는데 이젠 매일 장쾌락 프로를 먹고 있어요.
나이 먹으니까 쾌변만큼 중요한 게 없더라고요. 매일 두 포씩 섭취하니까 정말 편하고 좋아요.
화장실 가면 함흥차사였던 분도 장쾌력 프로. 운동, 활동력이 줄어든 연로하신 분도 장쾌력 프로. 늘 앉아서만 생활하는 분도 장쾌력 프로. 기름기 많은 음식, 콜레스테롤 걱정될 때도 장쾌력 프로. 한 가지 기능성이 아닙니다. 쾌변 플러스 콜레스테롤 케어, 둘 다 되는 장쾌력 프로. 가격만큼은 10년 전 가격 그대로. 2주분 한 박스 39,800원, 4주분 두 박스 69,000원. 본품에서 5일분 10포 체험 기회. 일단 제품 드셔보시고 불만족 시 100% 전액 환불 보장. 알고 계십니까? 배변이 잘 안 되면 단지 묵직하고 답답하고 시원하지 않는 것만이 아니라 장 건강에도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는 하루 단 두 포. 상쾌하게 쾌변하자.
와.
시원해.
아이고, 아주 살맛 나네.
새로워진 뉴 장쾌력 프로. 하나, 차전자피 식이섬유 무려 85%. 장쾌력 프로. 함량 더 늘렸습니다. 차전자피 식이섬유 무려 무려 85%. 차전자피 식이섬유 4000mg에서 7239mg, 약 2배 증가. 부풀어라, 부풀어라. 물과 만나 최대 40배 팽창. 소화되지 않고 수분을 흡수하고 팽창시켜 장에 있는 변을 배출, 배출. 배변이 힘들 땐 하루 단 두 포. 장쾌한 즐거움. 행복한 마무리, 즐거운 물소리.
화장실 해피엔딩을 위해 쾌변엔 장쾌력 프로. 둘, 이종 기능성 장쾌력 프로. 변의 무게를 증가시키고 변을 부드럽게 장운동 촉진시켜 배변활동 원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성. 누구나 한 번쯤 염려하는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성. 더블 이중 기능성 식약처 인정 건강기능식품. 셋, 시원한 물소리를 만나라 장쾌력 프로. 운동, 활동력이 줄어든 연로하신 분도 장쾌력 프로. 앉아서 일만 했던 분도 배변 위해 장쾌력 프로. 인스턴트 외식 잦은 분들 배변 위해 장쾌력 프로. 풍부한 채소, 식이섬유 못 드시는 분들 배변에도 장쾌력 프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하루 두 포. 시원한 장쾌한 기분. 화장실 해피엔딩.
장쾌력이요? 그 명성 자자하잖아요. 화장실도 편안히 가고 우리 나이 걱정되는 콜레스테롤 개선까지 정말 마음에 듭니다.
콜레스테롤도 관리되니까 이번에도 먹어야죠.
장쾌력 프로니까 쾌변, 장쾌력 프로니까 콜레스테롤. 잊지 마세요. 장쾌력에서 장쾌력 프로로 더 새로워진 뉴 장쾌력 프로 그 명성 그대로 이번에도 꼭 함께하세요.
가격만큼은 10년 전 가격 그대로. 2주분 한 박스 39,800원, 4주분 두 박스 69,000원. 본품에서 5일분 10포 체험 기회. 일단 제품 드셔보시고 불만족 시 100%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